2016년 DSUBS의 새로운 프로그램 이루어 Dream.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하는 버킷리스트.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는 무엇인가요? 바쁜 일상 속에서 꿈꾸고만 있는 여러분들의 버킷리스트를 저 MC 은총이 하나하나 이루어 드립니다. 그럼 다 같이 이루어 드림 구호를 외쳐보고 첫 번째 버킷리스트로 가볼까요? 이루어 Dream! 하고 여러분은 당연하게 느끼고 지나쳤던 고마움들이 있으신가요? 오늘의 버킷리스트는 학기 중 학교 경비 아저씨께 감사함을 많이 느꼈는데 그 마음을 표현하지 못했던 연기과 최은하 학생이 신청해주신 감사한 마음 전하기입니다. 그럼 다 같이 가볼까요? 그러면 첫 번째 버킷리스트를 제가 손수 만든 맛있는 쿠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재료들이 준비되었으니까 본격적으로 쿠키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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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이것도 정말 좋은데 약간 좀 또 얄다시리한 이런 젓가락이 있나요 혹시? <laughs> 젓가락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마치 미리 준비해놨던 것처럼 네, 전 열심히 이렇게 오른팔을 쓰고 있었는데 네. 일단은 커피 믹스만 빼고 커피 믹스만 빼고
커피 믹스만 빼고.
쿠키 믹스만 빼고 이렇게 잘 저어줍니다. 됐나요? 이제 초코칩 쿠키 믹스를 넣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초코칩 냄새 난다. 오, 초코칩 맛있겠다. 네, 제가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도와주세요. 체인지! 비주얼은 이렇지만 네, 아주 맛있는 쿠키가 <laughs> 될 겁니다. <laughs> 요리를 만들었을 때 참 이렇게 노력함이 되지 않을까요? 네, 제가 뭔 말하는지 모르겠고요.
초코칩 쿠키. <laughs> 이거 보이십니까? <laughs> 아이고, 초코칩, 불쌍한 초코칩들. 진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 손은 매우 깨끗합니다. <laughs> 버벅거렸어. <laughs> 보기에는 이제 비주얼이 이렇게 좀 어우 막 이렇게라도 괜찮아요. 전혀 모양이 갖춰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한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네, 이렇게 반죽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laughs> 이런 거 막 꾹꾹 막 이런 거 막. <laughs> 아유, 어느 세월에. <laughs> 여러분 한번 확인해 주세요. 다 됐어요? 쿠키 모양을 네, 네, 이거 좀, 예, 버터 치우고 <gasps> 올리고당. <laughs> 이걸 안 넣었네요. <laughs> 피디 알고 계셨어요? 제가 이거 못 넣은지? 아, 안 넣은지? 못 넣는 게 아니라, 아, 못 넣은 거죠. 알고 계셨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물엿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걸 안 해도 충분히 잘 돼요. 근데 더, 네, 죄송합니다. 그냥 넣을게요. <laughs> 편집, 편집. 됐어요. 여러분, 진짜 끝. 동전 크기로, 동전의 크기만큼. 송송송송송. 예히, so cute. 이제 신이 났네요. 해주고 간격을 많이 띄어놔야 됩니다, 여러분. 그 호빵맨 알죠? 호빵맨. 호빵맨 쿠키 <laughs> 구웠는데. 저는 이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저는 고수거든요. 고수. 자, 야히. 그다음에 조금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완성된 거를 넣어봅시다. 짜잔, 짜잔, 짜잔. 오, yes. 네. 드디어 2시간 만에, 아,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쿠키가 만들어졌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자태를 보십시오. 이 얼마나 이쁘나요? 아유, 이 자태가 아주 그냥 이 초코칩과 이 오트밀의 이 적절한 조화 정말 잘 만들었네요. 여러분, 먹기 좋게 우리 포장을 해야겠죠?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알록달록한 걸로 그래도 다 예쁘지만 유독 예쁜 이 쿠키만을 골라서 포장을 해야겠죠? 여기 이 쿠키색과 어울리는 이걸로 매듭을 지어줍시다. 여러분, 이 버킷리스트 정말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첫 번째 버킷리스트가 이루어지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맛있는 사랑이 담긴 쿠키를 전달해드리러 같이 가볼까요? 이루어 Dream! 네, 경비 아저씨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와 나의 꿀팁! 1호 드림의 마지막 코너인 너와 나의 꿀팁입니다. 최근에 꿀 통통, 꿀 버터칩 등 이 꿀로 만들어진 과자들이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저도 꿀처럼 달달하고 여러분과 저의 연결고리가 될 좋은 팁들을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꿀팁 다 같이 보고 오시죠. 가족, 친구, 연인 등 언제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마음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부산 사람들은 의리는 넘치지만 무뚝뚝해서 더욱 표현을 하지 못하는데요. 이런 학우들을 위한 감사한 마음 전하기 꿀팁. 하나, 손편지 쓰기입니다. 편지라고 해서 길게 써야겠다는 부담감은 버리고 짧아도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만 있으면 되니까 지금 당장 써봅시다. 꿀팁 둘, 꽃으로 고마움을 표현해보세요. 어머니에겐 목화를, 친구에겐 라일락을, 연인에겐 코스모스를 선물해봅시다. 꽃에는 저마다의 꽃말이 있는데요. 꽃말에 맞게 꽃을 선물하면 더 마음이 잘 전달되겠죠? 꿀팁 셋! 엽서 보내기입니다. 편지와 비슷해 보이지만 엽서는 사진을 바탕으로 짧은 글이 함께 들어가는데요. 내가 찍은 예쁜 사진들을 엽서로 만들어 좋은 글귀를 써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학우 여러분, 너와 나의 꿀팁 어떠셨나요? 다음 주에도 더 따뜻한 버킷리스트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루어 Dream 안녕!